자, 반갑습니다. 임진왜란이 끝났죠? 끝났는데도 또 전쟁을 하고 있죠. 근데 생각해보면은 전쟁 상대가 누구인지 알 법도 하죠. 그 아래 이제 정묘 병자호란 이렇게 써있기도 한데 한번 천천히 같이 보도록 하죠. 그, 음, 임진왜란을 치를 때 요때 왕이 선조였잖아요. 선조였는데 선조 아들이 광해군이에요. 광해군인데 이 광해군 이분이 끝에 군자 붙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식 왕비의 아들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정식 왕비든 후궁이든 모든 아들들을 다 모아봤을 때 뭐 아들 몇 명 되지도 않지만 그나마 광해군이 제일 나이가 많아요. 제일 장성한 입장이었고 또 크고 보니까 사람이 또 능력이 괜찮아요. 일을 잘해. 그래서 이제 선조가 도망가잖아요. 임진왜란 일본군이 부산으로 침략해오고 충주까지 올라가니까 선조가 수도 버리고 도망가죠. 선조가 의주까지 쭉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때 선조가 분조라 그래서 조정을 나눠요. 나눠서 이제 본인은 도망가 있고 임진왜란의 거의 대부분의 대응을 맡겼던 게 이 광해군이에요. 그래서 사실상 광해군은 임진왜란 당시에 세자로 임명이 돼서 임진왜란의 대부분을 이제 대응하게 되고 또 임진왜란 당시에 조선 병력 대부분을 총책임자로서 지휘를 거의 하게 되죠. 그리고 고공을 인정받아서 정식 왕비의 아들은 아니지만 왕위에 올라오게 됩니다. 근데 이제 임진왜란이 끝났고 광해군이 왕위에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광해군의 정치적 목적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뭐겠어요? 당연히 기본적으로는 피해 복구겠죠. 피해 복구, 회복. 그죠? 그래서 일단은 회복에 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토지대장하면 땅 문서죠. 호적하면 인구 문서. 누가 어느 동네 몇 명 사는지 뭐 이런 것들. 그런 문서들도 재정비하고 다 빠그라진 성곽도 수리하고요. 국방력을 또 키워보려고 애도 많이 쓰고 그래서 막 무기 만드는 화기도감 이런 것들도 만들고요. 그리고 이제 다친 사람들이 많을 테니까 다친 사람들을 치료하려고 이제 허준이라는 의학자에게 동의보감이라는 책을 쓰게 하죠. 이거 너무 유명한 책이죠. 근데 이제 동의보감을 그동안에는 그냥 조선시대 때 한의학 책이래 그렇게 알고 계셨겠지만 이젠 이 수업을 들으셨으니까 동의보감 임진왜란 피해 복구하려고 광해군이 허준한테 쓰라 그런 거야. 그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동의보감의 주된 내용은 이제 한반도의 백성들이 되게 비싸지 않게 동네 마을 어귀에서 쉽게 쉽게 구할 수 있는 약초들 어디에 쓰면 어떻게 좋은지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정리해 놓은 책이 동의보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게 동의보감이죠. 그래서 이렇게 피해를 열심히 쭉 복구해 나가는데 여기 이제 임진왜란의 피해를 복구한다는 게 광해군의 1번 목적이긴 하지만 저거는 사실 뭐 누가 반대할 사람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열심히 하면 돼요. 고민할 게 별로 없어. 근데 광해군의 진짜 고민거리는 사실 피해 복구가 아니고요. 국제외교에 있어요. 국제외교. 기억하시겠지만 명나라는 우리를 도와주느라 되게 많이 약해졌죠. 명나라라는 한족 국가가 약해지니까 북방민족이 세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때 명나라가 약해질 때 세졌던 북방민족이 여진족이죠. 그래서 명나라가 이렇게 약해진 틈을 타서 여진족들이 강해지면서 누르하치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해서 후금을 건국하게 됩니다. 이때 이제 여진족이 강해진 배경은 당연히 뭐겠어요? 당연히 명나라가 우리나라를 돕느라 약해진 거죠. 명의 약화로 인해서 여진족이 강화되면서 누르하치라는 리더를 중심으로 후금이라는 국가를 세우게 됩니다. 왜 후금인지는 아시겠죠? 우리 옛날에 고려시대 때 기억나실 거예요. 고려시대 때 여진이 강성해져갖고 막 금나라라는 나라 세워서 우리나라한테 막 군신관계 요구하고 막 그러죠. 근데 그때 이제 이자겸이 지배자였으니까 군신관계 그냥 받아들인다 이래갖고 별 논쟁 없이 받아들이잖아요. 그 금나라를 계승하겠다는 게 저 후금인 거예요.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명과 여진이 대립하는데 사실 명나라는 이제 지는 해고 여진은 뜨는 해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광해군의 고민이 시작되는 거죠. 여진이 명나라를 압박하면 명나라는 분명히 우리한테 도움을 요청할 거예요. 왜냐면 임진왜란 때 자기들이 우리를 도와줬으니까. 근데 명나라를 안 돕자니 배신자가 되는 거고, 명나라를 돕자니 여진이랑 맞짱 뜨는 건데 그건 부담스럽고, 이 어떤 곤란함을 광해군이 잘 대처해 나가야 되죠. 그래서 그때 광해군이 했던 이 대처 방식을 중립 외교라고 부르는데, 이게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지금 후금이 명을 압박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결국 아니나 다를까 여진의 후금이 명나라를 군사적으로 공격합니다. 그래서 벌어지는 게 사르후 전쟁인데, 당연히 이때 명나라는 우리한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광해군은 임진왜란 때도 세자로서 역할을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명나라 황제 입장에서는 자기들 명나라가 얼마나 열심히 도와줬는지 광해군은 잘 알고 있지 않겠는가, 이런 기대감도 있는 거죠. 그래서 명나라 황제 만력제가 이 광해군한테 도와달라, 우리 니네 임진왜란 때 우리가 얼마나 많이 도와줬냐, 이제 니네가 보답을 할 때다, 좀 도와줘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광해군은 이 요청을 듣고 마음은 심란했겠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많은 고민들이 들었을 겁니다. 많은 고민들이 들었을 텐데 대답은 일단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명나라가 도와달라고 하니까 이거 도와달라고 하면은 안 들어줄 수 없잖아. 일단 말이라도. 그래서 말로는 일단 듣기 좋게 하죠. 그래서 아유 그럼요. 얼마나 감사한데요. 저희 임진왜란 때 명나라 얼마나 우리 진짜 성심성의껏 얼마나 큰 도움이 됐는지 너무나도 잘 기억하고 있고, 그때 명나라 아니었으면 우리 죽을 뻔했습니다. 근데 너무 깊은 마음으로 도와주셔서 너무 큰 은혜를 입었고, 이번에 여진이 명나라 공격한다는 얘기 들었는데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절대로 명나라가 여진 때문에 위기를 겪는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듣기 좋게 얘기는 잘 해놨는데 근데 이제 대화가 끝나고 나서가 고민의 시작이죠. 야, 기어이 도와달라고 하네. 야, 이거 어떡하냐. 안 도와주면 배신이고, 도와주자니 여진이랑 맞짱을 떠? 아, 이거는 오바 같고 답이 안 나오네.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걸 의논하기 위해서 북방 지역을 맡고 있었던 강홍립 장군을 불러들입니다. 그래서 강홍립 장군이랑 대화를 하는데 일단은 지금 상황을 알려줘요. 그래서 아마 얘기 들으셨겠지만 결국 여진, 즉 후금이 명나라를 공격했습니다. 명나라는 당연히 되게 부담스러운 상황이고 이거에 대해서 우리나라한테 도움을 요청해온 상황입니다. 근데 이 여진 지금 너무 세거든요. 그래서 이 명나라 도와준답시고 가면은 개죽음이에요. 개죽음. 개죽음인데 그 여진을 또 안 도와줄 수도 없고, 여진이란다 명나라를 안 도와줄 수도 없고, 명나라가 도와달라고 하는데 안 도와주면은 그 배신자고, 도와주자니 여진이랑 싸워야 되는데 여진 지금 감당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이 얘기를 쭉 듣고 있던 강홍립이 헷갈리니까 그러면 여진 너무 세서 가면 개죽음이니까 그러면 안 갑니까? 네, 물어봐요. 그러니까는 이제 광해군이 안 가긴 어디란가요? 명나라가 도와달라는데 배신자 될 거예요? 가야 돼요 이거. 안 가고선 답이 안 나와. 가야 돼요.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가서 여진이랑 맞짱 뜨고 뒤지란 얘기죠. 그래서 이제 강홍립 장군이 그 얘기를 듣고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나의 사랑하는 아내, 내 자식들, 이 토끼 같은 자식들, 내가 없으면 어떡하나. 아, 나의 이제 죽은 목숨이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대답은 해야죠. 왕이 얘기를 했으니까. 마음속으로는 야, 다 살았구나. 이제 끝났구나. 내 생각을 하면서 예, 알겠나이다. 목숨을 바치겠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광해군이 이제 힘드시겠지만 올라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광해군이 한마디를 더 하는 거죠. 잘 들어요. 올라가세요. 일단 올라가서 여진이랑 싸우는데 막 싸우는 척 하다가 항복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냥 항복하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강홍립 장군이 항복을 하라고 이게 뭔 얘기지? 좀 약간 갸우뚱한데 일단 왕의 명령이니까 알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투 지역으로 병사들을 데리고 올라가죠. 올라가서 왕이 시키는 대로, 광해군이 시키는 대로 일단 싸우는 척을 막 해요. 공격, 공격하라 하다가 갑자기 항복, 우리는 싸울 수가 없다. 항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걸 지켜보고 있던 청나라 황제가 아유, 항복하시게요? 아유, 그러면 우리도 그만하고 고생하셨어요. 아유, 멀까지 왔고 뭔 고생이야 이게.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길이 멀어서 어떡해요. 조심히 들어가시고 다음에는 좋게 봐요. 아유, 이게 뭐야. 안녕히 들어가세요. 저희도 갈게요. 이러고 끝내요. 그래서 전투 중에 사망한 병사 말고는 나머지는 깔끔하게 100% 살려서 돌려보내줍니다. 이게 조금 황당해 보일 수 있지만 여기서 청나라 황제의 마음을 읽으셔야 돼요. 자, 고려시대 때부터 말씀드렸을 거예요. 몽골족이 이상한 거지 북방민족들은 그게 거란족이든 여진족이든 누구든 한반도에 사실 별 관심이 없어요. 왜냐면 그렇게 넓은 땅도 아니고요. 한반도 코딱지만 하잖아. 그리고 그 코딱지만한 땅의 70%가 산지인데 그 먹어서 뭐 합니까? 그것도 먹으려면 전쟁 치러야 되는데 70%가 산지인 땅을 먹자고 전쟁을 치러서 병력을 소모하고 그게 뭐 하는 짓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사실 북방민족이 진심으로 원하는 건 한반도가 아니고 중국 땅이죠, 중국 땅. 근데 북방민족이 우리랑 전쟁을 한다는 건 한반도를 진짜 먹겠다가 아니고 뭐예요? 자기들이 중국을 먹으려고 하는데 중국에 있는 나라랑 한반도에 있는 나라가 친해서 한반도가 중국에 있는 나라를 돕겠답시고 자기들을 공격할까 봐 그거 못하게 만들려고 전쟁하는 거예요. 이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이 경우는 혹시 그동안 조선이 명나라랑 친해왔고 또 명나라가 임진왜란 때 도와줬다는 걸 아니까 혹시라도 자기들 청나라가 이 청나라가 아니죠. 후금이 자기들 후금이 명나라를 공격할 때 조선이 명나라를 도와줄까 봐 그게 걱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가 있고 중국이 있으면 이때 여진은 후금이죠. 왜 자꾸 청이라 그러지? 후금이 원래 원하는 건 명나라죠. 명나라. 근데 조선이 명과 친하다는 걸 얘들도 알잖아. 그러니까 후금이 조선을 만약에 공격해 들어온다면 그 이유는 한반도를 먹겠다가 아니고 조선이 명나라를 도와줄까 봐. 그래서 자기들을 후방에서 이렇게 공격해 올까 봐 이게 걱정이 돼서 그거 못하게 하는 걸로 하려고 내려오는 거라는 거지. 근데 지금 강홍립이 보여주는 이런 태도는 조선군이 이 명나라를 안 도와주면 안 되는 상황이니까 오기는 왔지만 싸울 의사는 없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후금의 황제도 여기서 관계를 더 더럽힐 이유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깔끔하게 싸움으로도 번지지 않고 살려서 돌려보내는 거죠. 그래서 어떤 광해군의 뜻을 읽은 거죠. 그래서 대놓고 얘기는 없었지만 광해군과 후금 왕 사이에, 황제 사이에 어떤 암묵적인 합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후금도 우리 너네랑 사이 안 좋아지고 싶은 마음 없고 명나라 보기에 민망해서 지원을 해주긴 하지만 싸우고 싶지 않은 그 마음을 알겠다. 그러니까는 너네 명나라 보기 민망해서 군대는 보냈지만 안 싸우고 싶지? 그 마음 이해해. 그러니까는 다 살려서 보내줄게. 우리 구태여 싸우지 말자. 그리고 너네도 웬만한 명나라 안 도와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합의 보고 돌려보내는 거죠. 이런 식이 중립외교예요. 이런 식으로 광해군은 나름대로 돌파구를 찾았던 거죠. 근데 이런 광해군의 중립외교를 극도로 싫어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붕당 중에서 서인이에요. 이게 사림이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사림이 이렇게 동인, 서인 나눠지죠. 근데 동인이 또 북인, 남인으로 나눠진단 말이야. 근데 이 북인 세력들이 광해군이랑 같이 다니면서 임진왜란 대응하고 임진왜란 이후에 피해 복구하고 그다음에 요 여진에 대해서 어떤 중립외교를 이끌었던 것도 북인들이에요. 근데 이 북인들의 이러한 정책, 특히나 여진에 대한 어떤 중립외교의 정책, 적당히 넘어가는 그런 정책을 극혐했던 게 서인이에요. 서인. 서인은 뼛속까지 성리예요. 뼛속까지.
뼛속까지 성리학이기 때문에 얘들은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조선이 망하는 한이 있더라도 명나라에 대한 의리를 지켜야 된다. 그래서 명나라가 다 망하고 조선이 망하는 한이 있더라도 끝까지 의리를 지켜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여진에 대해선, 명나라를 압박하고 있는 여진에 대해선 끝까지 적대적으로 대해야 된다라는 게 서인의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서인들 입장에서는 광해군의 어떤 저렇게 뜨뜻미지근한 어떤 중립 외교가 마음에 안 들죠. 그래서 조금씩 광해군이랑 부딪히기 시작합니다. 근데 광해군은 기억하시다시피 정식 왕비의 아들이 아니잖아요. 원래는 왕위 계승권이 없는 사람인 거지. 그래서 광해군도 걱정이 돼요. 왜냐면 자기보다 한참 어리긴 하지만 정식 왕비의 아들이 있거든요. 영창대군이라고. 그래서 혹시나 서인들이 자기를 안 좋아하잖아. 서인들은 끝까지 명나라에 대한 의리를 지켰으면 좋겠는데 자기는 이제 여진이랑 적당히 타협하는 중립 외교 정책을 했으니까 서인들이 자기를 싫어한다는 걸 안단 말이야. 그래서 광해군 생각에는 서인들이 정식 왕비의 아들이었던 영창대군을 잘 데리고 키워서 자기를 몰아내고 걔를 왕위에 세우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광해군이 이 어린 영창대군과 그 어머니였던 인목대비를, 영창대군은 죽이고 인목대비는 폐위시킵니다. 이 인목대비는 광해군의 아버지였던 선조의 아내예요. 근데 선조가 되게 늦게 얻은 아내이기 때문에 광해군보다도 9살이 어려요. 그러니까 이제 광해군 입장에서는 자기보다 훨씬 어린 여자를 자기 아버지랑 결혼했다는 이유로 엄마로 불러야 됐었던 그런 시간들을 지내왔던 거죠. 아무튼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서인들이 이렇게 광해군의 어떤 여진이랑 적당히 타협하는 중립 외교를 비판하고 또 광해군이 이렇게 영창대군을 죽이고 자기 친어머니는 아니지만 아버지의 아내이자 자기가 어머니로 대우해드려야 되는 인목대비를 폐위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불효다, 효답지 못한 행동이다, 효를 보여주는 행동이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외교에 있어서도 명나라의 의리를 배신하고 국내 왕실에 있어서도 효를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왕으로서의 자격이 없다라고 하면서 결국은 서인들이 중심이 돼서 광해군을 몰아내버립니다. 그리고 세운 왕이 인조인 거죠. 그러면 사실 그 뒷부분은 어느 정도 예상이 되시죠? 인조가 집권한 뒤에는 서인들이 정치의 중심에 있을 거고요. 그럼 서인들의 외교 정책은 나라가 망하는 한이 있더라도 끝까지 명나라와의 의리를 지키고 명나라랑 친하게 지낸다는 거죠. 그 얘기는 여진과는 거리를 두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정책을 친명배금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간에 서인 세력이 광해군을 몰아내고 이제 인조반정을 일으키면서 인조를 왕위에 앉히고요. 그리고 본인들이 서인들이 정치의 중심에 서죠. 그래서 명나라와 의리를 지키고 명나라와 친하게 지내고 여진족의 후금과는 거리를 두는 그런 외교 정책을 하는데, 이게 사실은 어때요? 이게 여진족이 가장 걱정했던 부분이잖아요.
사실은 정말 조선이랑 싸울 생각이 별로 없는데 조선이랑 싸우게 된다면 조선 한반도를 원해서가 아니고 조선이 명나라를 도와줄까 봐 싸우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그러려고 하잖아. 서인이 집권한 뒤로. 그래서 결국은 이 후금이 군대를 내려보내게 되는 거죠. 여진족 후금이 군대를 내려보내서 공격을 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정묘호란이에요. 그래서 정변을 주도했던 서인 세력이 인조 이후에 정권을 주도하게 되고 명을 가까이 하고 후금, 여진족을 멀리하는 외교 정책을 세우게 되죠. 그래서 이게 이제 여진 입장에선, 후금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떤 신경 쓰이는 부분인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정묘호란은 어쨌든 이 여진족 후금이 조선이 명나라에 대한 의리를 지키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그것 때문에 공격을 내려오는 건데, 공격을 내려왔던 실제 명분은 이괄의 난이라는 반란이었어요. 이 이괄의 난은 내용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이괄의 난은 뭐냐면 인조반정의 과정에서 서인들이 광해군을 몰아내고 인조를 세우는 그 과정에서 이괄이라는 인물도 자기 생각할 땐 자기가 충분히 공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자기가 생각하는 공의 만큼에 해당하는 대우를 못 받았다고 느끼는 거죠. 그래서 이괄이 난을 일으키는데 후금이 조선을 공격해왔던 어떤 대외적인 명분은 이 이괄의 난을 진압해주겠다 이런 명분으로 내려와요. 근데 사실 이괄의 난은 명분에 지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괄의 난의 내용을 기억하는 것도 그닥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챙겨가셔야 될 건 후금이 이 이괄의 난을 계기로 명분으로 삼아서 한반도를 침략해 들어온다는 거죠. 그게 정묘호란입니다. 그래서 맞서 싸우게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진족은 한반도를 진짜로 정복하고 지배할 생각은 없죠. 그냥 명나라 도와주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경고를 주고 싶어서 내려온 거죠. 그래서 그렇게 막 열과 성을 다해서 공격하진 않고요. 그래서 적당히 이제 형제 관계를 맺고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또 후금 입장에서도 명나라를 공격하는 데 더 집중을 해야 됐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에 그렇게 막 신경 쓸 여력이 없죠. 그래서 적당히 후금이 즉 여진족이 형을 하고 조선이 동생을 하는 그 정도의 형제 관계를 맺고 돌아가게 되죠. 근데 이제 후금이 더 세집니다. 그래서 후금이 더 세지면서 나라 이름을 청으로 바꿔요. 어떤 차이냐면 후금은 그냥 우리 여진족들끼리 잘 살아보자 하는 정도예요. 옛날에 멋있었던 금나라 계승하면서 우리 여진족들끼리 잘 살아보자 하는 게 후금이라면 청은 이제 여진이 많이 세졌기 때문에 이 세계의 중심은 청나라다라고 하는, 마치 한족 애들이 중국 통일하면 할 법한 생각. 그래서 이 세계의 중심은 청나라 여진족이고 이 여진족이 주변 민족을 다스리고 지배한다. 그런 어떤 목적의식, 어떤 그런 배포, 그런 것들을 가진 게, 그래서 후금 시절의 자신들보다 자신들을 훨씬 더 자신감 있고 강력하게 생각하는, 그래서 주변 지역을 다 지배하겠다 이런 의지를 갖는 그런 이름이 청이에요. 그래서 우리에 대한 관계도 다르게 요구해오기 시작해요. 그 전에는 후금 때는 형제 관계였다면 청나라로 나라 이름을 바꾸고 나서는 주변 국가를 지배한다라는 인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 대해서도 군신 관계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 청나라가 임금 노릇을 하고 우리 보고 신하 노릇을 하라는 건데 이걸 가지고 굉장히 조정에서 찬반이 많이 나뉘어요. 왜냐면 우리는 임진왜란 끝낸 지도 몇 년 되지도 않았죠. 안 그래도 약한 상황인데 청나라는 지금 엄청 세잖아요. 그러니까 이 청나라의 요구를 받아들이자니 너무너무 자존심이 상하고 더구나 명나라에 대한 배신 같은 거예요. 왜냐면 우리는 그동안은 명나라에 대해서 중앙 중심 국가라고 인정을 해오던 나라거든. 근데 갑자기 여진족이 나타나서 명나라를 무너뜨리고 자기들이 중심이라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자존심도 상하고 군신관계를 맺는 것 자체가 자존심도 상하고 그리고 또 명나라에 대한 배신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받아주면 안 된다, 군신관계를 받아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또 반대편에서는 어쨌든 청나라가 너무 센 건 사실이니까 감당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받아줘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게 되게 이 군신관계 요구를 받아줄 거냐 말 거냐가 각자의 이유들이 있고 그래서 되게 뜨거운 논쟁거리였단 말이야. 되게 길게 논쟁을 하는데 결국은 얘들은 서인이잖아요. 찐 성리학자잖아. 그래서 결국은 끝까지 싸우자는 척화파가 세력을 얻게 됩니다. 그럼 이거 맞짱 뜨자는 얘기죠. 그래서 맞짱을 뜨는데 이걸 이길 수가 없죠. 결국 척화파가 세력을 얻으면서 청의 어떤 군신관계 요구를 조선이 거절하게 되고요. 청은 거절을 당한 뒤에 바로 군대를 동원해서 직접 한반도를 공격해 들어오게 되는데 그게 병자호란이에요. 병자호란. 요때 이제 대부분의 왕실은 기억하시겠지만 북에서 북방민족이 내려오면 가장 먼저 생각하는 피난지 어디에? 강화도죠, 강화도. 그래서 대부분의 왕실들과 신하들은 강화도로 피난을 하고요. 인조는 몇 남지 않은 신하들과 함께 경기도 광주의 남한산성에 들어가서 스스로를 고립시키면서 대항하기 시작하는데, 요게 요 남한산성 사진 보시면 느낌이 오실 거예요. 주변에 정말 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서 식량을 보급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청나라 군대 입장에서는 쟤들은 그냥 안 싸워도 주변에 포위시키고 밖으로 못 나오게만 하면 언젠가는 굶어 죽을 거라는 거지. 그래서 결국 인조도 이 위기를 알고 있었고, 그래서 남한산성에서 며칠 고립돼서 되게 고립된 상태에서 버티고 있다가 결국은 항복을 선언하게 되죠. 그래서 삼전도에 끌려가서 항복을 하는데 요때 항복을 위해서 청나라가 요구했던 게 되게 조금 치욕적이기는 해요. 일단 복장을 왕의 옷을 못 입게 하고요. 파란색 복장을 입게 하는데 이 파란색 복장이 청나라의 가장 낮은 관리들이 입는 그런 복장이에요. 그러니까 조선의 왕을 청나라의 관리들 중에서도 가장 낮은 관리에 준하는 그런 취급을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가서 이거 삼배구고두례라고 하는데 세 번 절을 하고 9번 머리를 조아리는, 그래서 한 번 절할 때 세 번씩 이마를 바닥에 꽁꽁꽁 찍고 다시 한 번 더 절하고 또 꽁꽁꽁 찍고 다시 한 번 절하고 꽁꽁꽁 찍는, 그래서 세 번 절하고 9번 찍는, 그걸 삼배구고두례라고 하는데 조선의 왕 인조가 직접 이제 나아가서 청나라의 황제 앞에서 이렇게 삼배구고두례 세 번 절하고 9번 머리를 찢는 그런 어떤 형태로 결국 항복을 하게 되죠. 이렇게 지금도 삼전도에 가시면 당시의 굴욕을 새겨놓은 삼전도비라는 비석이 이렇게 있죠. 아무튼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때 이제 인조의 아들들, 왕자들이었던 소현세자와 봉림대군도 끌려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끝까지 싸워야 된다는 주장을 했었던 척화파 신하들, 그 다음에 백성들도 상당히 많이 끌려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는 이게 사실 우리한테는 되게 충격이었어요. 왜냐면 우리가 여진족이라는 민족을 알고 지낸 지는 뭐 몇천 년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긴 기간 동안 우리는 사실 여진에 대해서는 좀 들떨어진 애들, 좀 무식한 애들 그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근데 그랬던 애들한테 항복을 왕이 나서서 해야 되고 이런 모습들이 너무 충격적인 거죠. 그래서 이걸, 그리고 또 청나라가 되게 이 병자호란 끝나고 나서 우리가 항복하고 나서는 너무 많은 공물들을 요구하고 있고, 특히나 이때도 조혼 풍습이 다시 생겨요. 여자들이 끌려갈까봐 여자들을 빨리빨리 결혼시키는 그런 풍습이 다시 생기기도 하고요. 아무튼 청나라에 대한 적대감이 심해지면서 저런 애들한테 우리가 항복을 해야 되다니, 그리고 항복한 이후에도 뭘 이렇게 뺏어가는 게 많은지, 이런 것들이 이제 청에 대한 어떤 적개심, 어떤 적대감 이런 것들을 키우는 거죠. 그래서 북벌을 추진하게 되는데, 북벌은 이제 북쪽을 정벌하겠다는 거죠. 즉 청나라를 정벌하겠다 이런 의미예요. 근데 딱 들어도 말은 멋있지만 될 게 아닌 것 같죠. 그래서 이 북벌은 나름대로 인조 다음의 왕이었던 효종 때 이런저런 노력을 하기는 해요. 그래서 군사력을 약간 키우긴 하지만 직접 청을 정벌한다는 시행에 옮기지는 못합니다. 그다음에 이 전기의 동그라미 2번 보시면 조금 특이한 면이 있죠. 소현세자가 있다 그랬는데 실제로 효종으로 즉위하는 건 봉림대군이라고 하죠. 왜 그러냐면 소현세자랑 봉림대군이 청나라에 끌려가고 나서 하는 라이프 스타일이 되게 달라요. 봉림대군은 오로지 우리한테 항복을 끌어낸 어떤 여진족들, 청에 대한 분노만 가득하고요. 그다음에 형이었던 소현세자는 이때를 기회 삼아서 청나라 안에 많이 들어와 있는 여러 서양 선교사들이나 서양 상인들을 많이 만나보려 그래요. 아담샬이나 이런 인물들. 그래서 서양의 선진 문물을 어떻게 해서든 배워보려는 그런 태도를 보여주는데, 인조 입장에서는 이 왕자들이 돌아왔을 때 이렇게 서양 세력들이랑 만나면서 이런저런 뭔가 신문물도 받고 이런 소현세자를 그닥 좋게 안 보는 거예요. 왜냐면 그 이 소현세자가 서양의 선교사들이나 이런 걸 만날 때는 그냥 만나지 않고 중간에 어떤 청나라의 이 귀족들이 소개를 해줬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것들이 청나라랑도 교류를 하는 걸로 보이고 그게 이제 어 인조 마음에는 굉장히 안 좋았던 거죠. 그래서 돌아온 뒤에도 소현세자에 대해서 되게 안 좋게 평가를 하고 되게 어 정신적인 압박을 많이 줬다 그래요. 너 왜 가서 청나라 애들이랑 어울리느냐? 너 그렇게 외국인들 만날 수 있는 거 청나라 애들이 다리 놔줘서 그런 거 아니냐? 그럼 네가 청나라 애들이랑 친하다는 거 아니고 뭐냐? 우린 청나라 때문에 이 고생을 하고 막 내가 항복을 하고 막 그랬는데 너는 끌려가더니 청나라 애들이랑 친하게 지내서 막 신문물을 받으려고 그러고 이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정신적인 압박을 많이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소현세자가 귀국 후에 얼마 안 돼서 돌아가시게 되고요. 봉림대군이 왕위에 올라와서 이런 식으로 청나라를 정벌하겠다는 북벌론을 펼치게 되는데 당연히 잘 되지는 않겠죠. 어, 사실 이 북벌론을 준비하면서 군사력을 키우면서 특히나 이제 조총부대를 키우는데 이 조총부대가 좀 그래도 많이 성장을 했는가 그걸 확인할 수 있었던 계기가 지금 파란 박스에 보이는 나선정벌이에요. 나선정벌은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청나라가 러시아랑 전쟁을 하는데 우리한테 도움을 요청해요. 병력을 지원해달라 이거죠. 근데 이게 청나라가 어, 우리가 청나라 명령을 안 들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청나라 부탁대로 이제 그동안 키워왔던 북벌론을 하느라 키워왔던 어떤 조선군 부대를 지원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외교적인 의미도 있지만 실전 경험을 키워라 이런 의미도 있었던 거죠. 나름대로 이런 성과도 내긴 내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북벌론 이러면서 마음속은 한가득이겠지만 우리가 청을 정벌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 그래서 효종 때 썼던 이 북벌론은 결국 실행을 실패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